안녕하십니까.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인 내 인생을 위한 창업 콘서트 미생에서 완생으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방송연예 전공의 변성관 교수입니다. 행사를 시작하기 앞서서 저희 오늘 행사에 참여해주신 우리 교수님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개교부터 지금까지 총괄 운영본부장을 맡고 계시는 이을순 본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다음은 사회복지 전공의 오하영 교수님, 실버복지 전공의 이조영 교수님, 상담심리 전공의 한정규 교수님, 뇌교육 전공의 하태윤 교수님, 영어 전공의 윤경주 교수님, 비즈니스 전공의 최홍석 교수님, 문화 스토리텔링 전공의 공수창 교수님, 문화 콘텐츠 기획 전공의 손혜경 교수님, 방송연예 전공의 천범주 교수님은 저 무대 뒤에 계시고요. 저희 교학처장을 맡고 계신 정보원 교수님, 저희 입학처장을 맡고 계신 마케팅 전공의 유학수 교수님. 행사 앞서서 저희 학교의 역사와 성장 과정을 이을순 본부장님께서 나오셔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글로벌 사이버대학교가 2010년도 개교해서 지금 현재 2015년 이제 6년차 들어가는데요. 6년 차에 글로벌 사이버대학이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글로벌 사이버대학 현황 및 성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글로벌 사이버대학교는 2010년도에 세계 학부 6개 전공 시작되어서 2011년도, 2012년도, 그리고 2013년도, 2014년도에서 지금 현재 7개 학부 11개 전공이 이렇게 개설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의 앞으로 성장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사이버대학의 성장 전략은, 예, 다음이요.
우리만의 차별적 value, 가치가 뭐냐면은 글로벌 가치를 창출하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는 글로벌화를 우리가 이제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만의 특성화를 반드시 마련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보면요. 첫 번째, 이제 글로벌화를 위해서는 해외 학생을 유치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외 학생 유치는 2015년도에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200명에서 확대돼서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예, 다음요. 그리고 글로벌화하기 위해서 두 번째로 해외 학습관을 구축합니다. 예, 두 번째. 다음요. 그 다음에는 글로벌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해외 학생들이 영어로 수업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개발하는 겁니다. 이거는 작년도에 저희들이 실제 콘텐츠를 개발해서 올해 3월 달에 내교육 영어가 콘텐츠가 이제 해외 학생들에게 이제 전달될 겁니다. 예. 다음 두 번째요. 글로벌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해외 대학과 교류를 확대하는 겁니다. 예, 다음요. 그리고 이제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특성화를 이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공 교과 및 교육의 질을 강화하기 위해서 전공별 실무 전문가를 육성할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교과 과정을 만들 겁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최고 강사진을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스타 강사, 석좌 교수도 영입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들에게 서비스를 강화하고요. 강의 만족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예, 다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특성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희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지금 한 5년 되어 있는데요. 작년에 1회 졸업생이 나왔고 올해 3월 달에 또 2회 졸업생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재학생이 졸업을 하면은 졸업을 해서 학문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사회적으로 뭔가 활동하기 위해서는 취업과 창업에 대해서 저희들이 반드시 같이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올해부터 글로벌 창업지원센터를 운영해서 창업 지원을 재학생들한테 적극적으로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요. 그리고 그 창업지원센터에서 하는 거는 창업 교육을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창업 우수 아이템을 찾아서 경진대회를 합니다. 그리고 창업 동아리를 지원하고요. 그 다음에 재학생들 예비 창업자들에게 지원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사업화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 개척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창업자들의 네트워킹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이 행사하는 이름도 창업 콘서트입니다. 그래서 올해 재학생들과 예비 학생들에게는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는 각 전공별로 창업과 그리고 취업에 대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전체 학생들한테 알려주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저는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각 전공의 취업과 창업에 대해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로 그 인문사회 계열, 저희 학교의 인문사회 계열의 그 영어 전공의 윤경주 교수님께서 올라오셔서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인문사회 계열에 왔을 때 어떤 취업과 어떤 창업이 가능한지 아주 재밌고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경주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첫 번째 학부인 사회복지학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사회복지 전공, 실버복지 전공 두 개의 전공이 있는데요. 이 사회복지의 교육 목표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삶의 질 향상을 추구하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는 복지국가에 진입해서 이제는 복지 예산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전문 사회복지 인력에 대한 수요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상담심리학부가 있는데요. 상담심리 전공하는 학생들 여기도 많이 와 계시지만 현대인이 직면하고 있는 각종 정신적, 심리적 문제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것의 치유와 자아실현을 통한 행복한 삶을 찾게 해주는 그런 사람, 그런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이 상담심리 전공의 교육 목표입니다. 뇌교육은 여러분 이렇게 두 번, 세 번 소개 안 드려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거고요. 앞에서도 저희 학교의 차별화, 특성화 학부 중에 하나로 소개를 보셨을 거예요. 저희 학교가 세계 최초 뇌교육학과가 있고요. 이 뇌교육이라는 것은 뇌를 알고 이해하고 활용하는 그런 교육 컨텐츠를 통해 뇌교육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영어는 비단 뇌교육 전공을 하는 분뿐 아니라 우리 사회가 다문화 사회, 이민 사회로 지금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요. 국내에 있는 다국적 글로벌 기업에 취업을 원하시는 분. 여러분, 시작을 하면 조금 더 another dimension, 위에 올라가서 보면 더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고 그것을 액션을 하는 자만이 자기의 꿈을 실현할 수 있다는 총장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학과 3학년 정낙희입니다. 올해는 제 나이가 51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영어 공부를 하면서 얻게 된 제 경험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이제 이렇게 얘기를 나눔에 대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가 영어를 선택한 동기는 이제 동기하고 이제 그 변화를 조금 말씀드리겠는데요.
이제 한국 이제 많은 사람들이 <laughs> 영어에 대한 부담감 또 한 번은 해결해야 할 과제처럼 느끼고 있듯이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네, 영어라는 말만 들으면 뭔가 끝까지 해보지 못했고 그로 인한 영어에 대한 콤플렉스 또 피해의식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제 성격이 많이 변했어요. 어떤 거를 할 때 늘 중단을 했는데 꾸준함이 저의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높아졌고 영어를 하면서 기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너무 넓어졌다는 걸 알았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필요한 정보를 구글이나 BBC, 타임지 등에서 찾아서 이제 프린트해서 영어로 읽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저의 시야 또한 이제 글로벌하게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이제 젊었을 때 대학 공부를 했을 때 그 영어는 문학이나 뭐 언어로 음성학, 그다음에 형태로 모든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여기서는 말 그대로 실용 영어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을 배우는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학부 손애경입니다. 대학원으로 가서 진정한 공부를 할 수 있게끔도 연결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대학교가 아시다시피 뭐 등록금도 지금 저희는 광고비 대신 전 그 학생들한테 거의 특혜를 엄청나게 드릴 수 있는 월 10만 원꼴의 그런 등록금부터 장학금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한국장학재단에서도 등록금을 받으시니까 학생분들 중에는 아까 정낙희 선생님도 계시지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전액 장학금으로도 다니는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으신 걸 하셔야 된다는 거죠. 많이 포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전공입니다. 이제 저희 전공은 뭐 어떻게 보면은 이런 부분에 전체적으로 뭐가 관심이 있든지 간에 그것을 잘 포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상품화를 만들 수 있는 기획에 대한 기획력을 기르는 곳이고요. 전 어느 회사에도 기획부는 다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일을 실무를 하다가 총괄 그런 직책이 올라가면서부터는 기획에 대한 필요성을 되게 많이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현장에 계시는 분들도 꽤 많이 학생으로 들어와 계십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선택하신 부분들이 얼마나 본인이 진짜 선택을 진짜 잘했다는 거 확신을 가지시고요. 흔들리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여기에 계시는 교수님들을 진짜 100배 이상 활용하셔야 됩니다. 잠수 타지 마시고요. 계속 전화하시고 문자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것을 맞춤형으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발표 마치겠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이제 전자책을 만드는 일이다 보니까 편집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거기서도 나오더라고요. 그 에이핑크였나? 에이핑크 촬영을 이렇게 해놓고서 한 씬 한 씬 한 씬 한 씬 편집해가지고 거기에 몇 가지 효과를 넣으면 시청자나 대중들은 좋아하더라. 제가 책을 만들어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전자책도 좋지만 그런 걸 기획하는 문화 콘텐츠 기획에 같이 저도 동기나 또 후배로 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좀 광고를 하는 건데요. 그런 기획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깨닫고 있어서 이제 그런 편집도 이제 디테일한 기술 중에 하나지만 그런 기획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You ready? Seems that everybody got a life. I wonder how to see at night. When the second comes first and the truth comes second, just stop for me to smile.
누벼가며 두 주먹으로 또 하루를 겁없이 살아간다. 희망도 없고 꿈도 없이 사랑에 속고 돈에 울고 기막힌 세상 돌아보면 서러움에 눈물이 나 비겁하다. 더 크게!
네, 동양학 전공입니다. 네, 87번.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까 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공연했던 가수분들과 우리 교수님들 무대에 올라오셔서 기념 촬영하고 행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 행사 끝까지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